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카지노 국제관광도시 영종도. 세계적 수준의 카지노와 복합 리조트, 쇼핑몰, 테마파크 등 세계가 부러워할 카지노 국제관광도시 영종도. 그 중심에 특급 호텔의 명가 리베라의 자부심으로 완성한 영종도 리베라 베리움이 수익형 비즈니스 호텔 and 오피스텔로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영종도 리베라베리움. 영종도 리베라 베리움은 비행거리 한 시간 이내 오억 인구, 세 시간 이내 이십억 인구가 밀집, 하늘, 바다, 육지로 전 세계와 통하는 세계 교통 허브로서 카지노, 여객터미널 증설, 복합 레저타운, 복합 리조트, 쇼핑센터, 컨벤션센터, 테마파크까지 영종도 국제 카지노 관광도시의 랜드마크로서 부상할 것입니다. 특히 일상을 벗어나 여유로움과 품격 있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카지노가 건립되어 명실공히 제주도, 마카오를 뛰어넘는 세계 최고의 카지노 국제관광도시의 휴식처로 자리매김될 것입니다. 삶에 대한 깊은 존중을 담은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호텔 객실과 부대 시설은 리베라 호텔의 명성에 맞는 서비스로 편안한 휴식의 장소가 되고, 비즈니스에 대한 깊은 이해를 담은 최첨단 업무 회의 시설은 효율적인 성공 비즈니스의 장소가 되며, 호텔 상가의 의료시설은 호텔의 원스톱 서비스로 급증하고 있는 메디컬 투어의 안식처가 됩니다. 그리고 신한 웰리힐리 컨트리클럽 회원권 운영으로 신한그룹의 다섯 개 골프장을 이용할 수 있는 혜택과 강남 유명 성형외과의 브이아이피 서비스를 만날 수 있는 기회까지 고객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희소성, 상품성, 안정성을 다 갖춘 리베라 베리움만의 프리미엄 인프라들은 당신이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릴 수 있도록 보장성 수익률을 보답드릴 것입니다. 모두가 주목하는 카지노 국제관광도시 영종도. 그 중심에 우뚝 서 있는 리베라 베리움 호텔 앤 오피스텔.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리베라 호텔의 브랜드와 가치를 당신이 먼저 선점하십시오. 영종도 리베라 베리움.